뭐야, 개멋있다.
아, 찾아봐야 되겠다.
뭔데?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가만히 있어? 흔들어?
어차피 영상인데?
구독, 좋아요.
와, 그리고 이것도 센스 지렸어, 진짜로.
응.
멋져. 면세용.
연세용이야 또?
음.
와.
면세점에서 산 거.
어디서나 술을 먹을 생각을 한 친구.
어마무시하다.
둘째잖아. 더 빨리
둘째는 더
둘째가 많이 나오고.
나오지.
많이 나와?
빨리 나오지.
근데 마른 사람들도 그때 봤지.
나왔던.
16주면 누가 봐도 똥배보다 조금 더 나올 정도로 나와. 이거 아이폰 같아서 샀어. 아이폰 사고 싶은데 아이폰 사긴 싫어서.
샤오미야?
샤오미야, 갤럭시야! <laughs> 진짜 아무 말이나 하네.
아, 나 갤럭시 못 봐서
샤오미 지랄.
와, 졸라 웃기네.
갤럭시 본 적이 없어.
맞아, 요새 젊은 사람들은 다 이거 진짜 아이폰 닮았지?
아니, 전혀.
진짜 너무하다.
약간?
카메라가 세로로 돼 있어가지고.
앞면만 보면 아이폰 같아.
아, 옆면도 약간 조금 따라했잖아.
근데 요새는 앞면이 아이폰이랑 비슷하더라.
맞아.
어, 나 왜 이렇게 우리 술 한 잔밖에 안 마신 건가?
응.
왜 이렇게 올라오지?
또 시작, 또 시작, 또 시작, 또 시작!
항상 그랬어 누나.
매번 똑같아.
항상 딱 두 잔째 그런 얘기 하더라.
레퍼토리 좀 바꿔라.
신기해.
아, 힙합 가는
어,
세 잔째,
거야?
어, 어.
두 잔째부터 두 잔, 세 잔째 꼭 그런 얘기를 해.
아, 방금 잘못 삼켜서 웃다가 여기가 막 아파.
아니 저번에
아니.
어떡해. 자유부인 금방 끝나겠다.
이 형,
너 막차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안 돼.
너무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그니까.
안 돼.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진짜로.
와, 이 형 엄청 빨라요.
왜?
예? 술 먹는 거?
나 왜? 나 기억이 안 나.
아니, 어이없어 진짜.
나와도.
아니 셋이서 나왔는데 그때 셋이서 술 먹고 근데 유난히 그때 우리가 좀 신나긴 했어.
그 내가 빨리 나오자 했지.
왜, 뭔데?
근데 좀 신났어.
어디서 먹었는데?
그러니까 1차를 그 하남돼지집에서 너무 오버를 한 거야. 너무 그때 한이 맺혀가지고 <laughs> 하남돼지집에
왜냐면 한이 맺혀가지고.
돼지에서.
한이 맺혀가지고.
그래, 눈치 보느라 우리 못 먹었잖아.
아니,
예. 아니
먹다가 애들 숟가락 놓고 내려 나온 거.
맺히지.
와.
셋이서 먹으면서 이렇게 맛있었어? 막 하면서 막.
어.
근데 되게 맛있긴 하더라. 그때 그래서 술을
우리 셋이 15만 원 나왔다고?
어, 나왔어.
그때 거의 15만 원 나왔어.
우리 6명이 먹은
나 안 가고 5만 원인데?
아니 우리 거기서 소주를
거보다 많이 나온 거네?
응.
몇 병을 먹었는데.
다행이다. 5만 원에서 다행이다.
우리 그때
5만 원 우리가 승자야.
5병.
1차에서 소주 5병 먹었어.
너 얼마 먹었어?
1차에 5병, 2차에 7병.
어, 귀여워.
고마워.
얘기 주제가 너무 많이 바뀌어.
예쁘다.
어.
<laughs>
어.
오랜만에 만나니까.
나 초록색 좋아하는데. 너 초록색 좋아하지?
어, 나 근데 이것도 좋아. 나 이거 파란 게 더 마음에 들어.
미리 선전포고 아니야? 나 초록색 좋아하는데.
내가 초록색 제일 먼저 골라. 나 초록색 이랬는데.
너 초록색 좋아하지?
근데 너 초록색 좋아하지?
근데 어쩔 수 없어.
어, 근데 내가 좋아해.
아니야, 아니야.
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줘봐.
원하면 바꿔줄게 한 거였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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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것도 예쁜데.
전혀.
맞아, 별로 그럴 마음 없지만 혹시 원하면.
오.
근데 그래도 난 초록색이 좋다고.
아니 우리
일진 아니야?
어.
학복 아니야?
그렇지만 난 초록색이 좋아.
어, 근데 원하면 바꿔줄 테니까 어디 한번 말해봐.
근데 눈치 있으면 바꿔달라고
누나도
어디 한번 말해봐.
얘기해봐.
무서워.
누나도 근데 어디 유명해지면 안
초록 좋다고 해봐.
맞아, 조심해요.
되겠다.
아니, 방금 또 그 눈 나왔다고.
웃어?
아니라고.
누나 졸업사진 그 사자머리.
나 유명해졌어. 아니, 뭐 아니라.
<laughs>
아니라고. 나는 짧은 머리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아니 사자머리 그거 누나 그 졸업사진
뭐.
샤기컷, 샤기컷, 울프컷,
그거.
그 복도 계단에서 찍은 거?
샤기컷?
그런 게 한 적 없다고 나는.
복도 계산해서 찍은 거.
찍었잖아.
그게 뭐야?
계단에서 갸루 화장하고 찍은 거.
계단 아니고
그럴 리가 없는데?
계단 옥상. 옥상 아니야, 옥상?
증명사진이잖아.
아니야, 예전에
아니야, 계단에서
옥상 올라가는 계단?
옥상 올라 계단은 계단.
그래.
그건 그때는 얼마나 다들 수수하다고.
뭐지 그거?
친구들이랑 이렇게.
친구들 샤기컷.
친구들 그거 다 수수하잖아. 사기컷이 무슨 사기컷 아니야.
샤기컷도 있지 않았어, 누구?
그냥 평범해.
아니야, 근데 여기가 좀 진했어.
그래서 우리 많이 또 할 거야 지금?
으.
어, 그래. 한 다음에.
좋아, 좋아.
자, 1번 할 사람.
누가 먼저 고를 건데?
숫자는 선물이고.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숫자 동물 고르자.
그래, 가위바위보.
응, 방금 나온 거 아니야?
오! 가위바위보.
이 새끼.
야, 저 돌려봐.
이 새끼, 너 도끼 가져와.
다시. 아리 가위바위보.
오, 됐다, 됐다. 나 흰곰.
봄.
흰곰. 나는 노란 동그라미.
병아리.
형은 가운데 파랑이.
나 가운데.
파란애? 나 노랑. 응.
자, 토끼.
누나는 토끼.
나 여우.
그래.
오케이.
자,
해야 돼.
자, 곰 갑니다.
곰 갑니다.
곰이 누구야?
나 1번인데?
1번.
1번? 1번 누구야?
너 내 거다.
1번 누구야?
수정이.
나, 수정이.
오, 좋아.
자, 토끼 저 갑니다. 3번.
3번
왕규
내 거
누구지?
거.
나다.
어?
이거 가운데 누구지?
막교환이네?
오빠인가?
오,
어.
어?
막교환이야?
나 근데 수정이 누나.
왕규.
응.
2번.
왕규 2번.
2번?
왕규는 왕규인데?
어?
2번 난데?
어, 다시,
다시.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완전
누나.
에이, 에헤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하기. 완전 다시.
막교환이야?
어, 아니? 내가 그 미끄러 가서 그 파티.
내가 누구야? 아 진짜? 뭐야? 어, 고마워.
우와, 나 궁금해.
아, 근데 약간 좀 움직였어.
어, 귀여워.
케이크 봐.
뭔지 모르겠지만 귀여워.
어, 뭐야?
어우.
엉덩이네.
야, 그리고 이 와인도 이거 내가 먹어봤는데
나 볼래.
어,
개맛있었거든?
너 먹고
진짜?
나도 볼래.
남은 거 주는 거야?
줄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우와.
괜찮아, 괜찮아.
<laughs> 크리스마스에 잘 먹을게요.
어, 좋다.
감사합니다.
오.
아, 씨발, 좆됐어.
나 이거 딱 보자마자,
아, 왜?
지뢰 밟았어.
아, 내 거. 아, 내 거 아, 근데 아, 내가 조금 예상했던 거는
목함지뢰 밟았어. 씨발, 좆됐어.
어.
그래도 약간 그 살림 집에도 괜찮겠다 생각을 했어.
씨발, 좆됐어! 또 해먹이야.
아, 근데 나는
아니야, 해먹 아니고.
다음 넘어가.
얘가 받았으면 조금.
2번이 누군데?
뭐야?
나야?
한 장이에요.
언니 거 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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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한 장이에요.
돈이야?
10만 원?
아니지.
<laughs> 뭔데요?
3만 원 거. 왜? 봐봐.
이건 뭐야?
뭐 그렇게 조심. 어머!
아, 요즘 이렇게 나오는구나.
성별 나오나 봐.
이게 뭔데?
어, 아, 이거 손가락 아니야?
이게 뭔데요?
이렇게 포장할 수 있게 나와.
이거 손가락이야. 왜 이건 왜 없어?
어? 아, 꽃게랑이 아니라?
어, 없는데? 그래서 그 선물은 뭐야?
오, 누나
이 안에 뭐가 있나 봐.
야, 진짜 꽃게랑이다.
포장이 진짜 꽃게랑처럼 해놨다.
이 안에 뭐가 있나 봐.
그건 그냥 손가락 귀여서 그냥 한 거야. 보여주려고.
이건 그냥
아니, 꽃게랑이 진짜 꽃게랑처럼 해놨는데?
열어봐, 열어봐.
진짜 꽃게랑이겠지.
꽃게랑 상자야, 이 바보들아. 뭘 그렇게 포장이 나와.
꽃게랑이지. 뭐지?
뭐야?
뭐야?
스마트 스위치.
아, 뭐야, 나 지금 선별 기대하고
그게 뭐야?
아, 이거 그거구나.
있었는데.
이거 버튼 이거 누르는 거.
어, 이거 좋다.
저거
그래.
어플로야 이게?
좋아. 저거
어플로.
어, 너무 좋아.
좋아.
어플로.
야.
불?
어, 불 끄는 거.
그래. 누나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이번에 좀 괜찮아. 내가 선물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지뢰 밟았어.
제가 그래서 공구 인플루언서를 쫙 봤어.
너는 뭐 고민을 하면 안 된다니까? 그냥 어디 쿠팡
해먹이 존나 웃겨, 진짜.
공구 인플루언서 다 봤대.
들어가서 필터 깔고 그냥 사.
초파 내놔.
내가 공구 인플루언서를 쫙 보고 좀 괜찮은 거를 내 거
그냥 보여준 거야.
아, 너무 잘 나오는데?
준다.
아, 여기 앉길 잘했다.
내 거 준다.
여기 앉았으면.
<laughs> 준다.
아, 누구? 아,
아, 이거 일단, 아, 잠깐만. 이거를 일단 뜯어서 보여줄게.
뜯어서 보여준대.
나는 작년에 누나가 준 접시를 지금 너무 잘 쓰고 있어.
응.
식빵 접시?
아, 정말 다행이다. 두 개, 그지? 세트. 그래, 너무 다행이다.
아, 근데 이거, 아니, 이건데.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네.
뭔지 아는데 너무 좋아.
냄비 받침, 냄비 받침.
진짜? 냄비 받침이야 저거?
공구제로 쓸 수 있는 냄비 받침.
어, 이거.
엉겨
아깝다.
예쁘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아니, 나는 <laughs> 무조건 뭔가 이렇게 걸리겠지? 해가지고.
형규야, 그거는 너
병아리.
아, 내가 받는 거야? 아, 내가 받는 거야?
내가 주는 거야? 근데 나는 뭐
와! 어, 나는 근데 좀 약간 기대돼.
그 코끼리 키링.
우와 우와 귀여워.
나 이런 거 좋아해.
키링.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알지, 나 이런 거 좋아해.
<laughs> 이게 반응 제일 좋아. <laughs> 키링만 줘도.
나 키링 진짜 좋아하거든.
나 코끼리
아니 이거
나 약간 귀여운 거
좋아해.
귀엽다.
환장해.
그러지, 그러지.
아, 나 코끼리. 아, 진짜 귀엽다.
어? 뭐라고?
키링이 제일 인기 많아.
나 이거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나 키링 진짜 좋아하거든.
아, 근데 진짜 귀엽다 키링.
내가 먹어봐.
나는 약간 이런 귀여운 아이템 진짜 좋아하거든.
뭐? 아, 싫어.
진짜로?
나 엄청 좋아해.
진짜 귀여운 거 좋아해.
진짜요?
누나가 34인가?
나 귀여운 거 엄청 좋아하고, 나 그 핑크 아이템 이런 거 엄청 좋아하고. 아니 이거는 원래는 아니야, 짜자.
뭐야 또 커 부피가?
원래는 회사원들을 생각을 했어.
그래, 오케이.
근데 나도 사실 내가 갖고 싶었어. 근데 안 좋거든. 안 좋은 데가 있어가지고.
어?
그치만 우리 회사원들 일하면서 무선을 하면 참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허리? 손목?
아, 뭔가 뭔지 뭔가 알 것 같은 느낌이었어.
수정아 스럽다.
근데 육아도 결국은 필요하지 않을까?
오.
오, 오!
맞아, 그치.
그치? 벌고
오, 좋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있으면 야, 너 빨리 집 가게? 너 지금 막차 탈라 그러지?
야, 나 하지 말래.
너 하지 말래? 임산부 하지 말래?
나 상황 그 말해. 일단 해봐.
아 진짜?
전자포 때문에 그럴걸?
아 일단 해보고 나중에 애기 수유하고 이럴
어차피 오빠 해도 되니까.
어, 누나 뭐해?
때. 아, 나도 해보고 싶어.
아 약간 그거는 청소기.
중저주파래.
얼마인지 좀 봐줘.
너 뭐해?
내가 아까 보낸 사이즈.
누나 뭐해?
갑자기 일어나서.
누나 인테리어도 해?
어?
러그 사야 돼서.
그걸 왜 지금 하는데?
오늘까지 사야 돼.
왜?
그 내 바우처가 없어져.
아 그래?
어.
야, 오!
아니 따갑대. 따갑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은 기대 첫째부터 딸을 원했어.
아니야 근데 옛날이었으면은 누나 지금 저 임금님 자리에 앉아가지고 밥상 받아.
유경이 찐막대기.
유경이 누나는 저희 부엌에서 소주 이렇게 뚜껑 열어가지고
부엌대기.
아들도 못 낳았으면서 어딜 들어오냐고?
아니고 아궁이에 이렇게 붙들면서 여기서 소주 한 잔 이렇게 먹고.
회초리 맞고.
하고 불 알지? 불 이렇게 쏘시면
그러고 배가
부시부시 나 언니.
아, 언제적?
만삭인데 저기 시내가 가가지고.
미친 막 손 얼어가지고.
아니 나는 언제적 얘기를 하려 했는데 무슨 회초리 맞던 시절을 얘기하고 있어.
아, 회초리 너무했다.
누나 와.
역시 다들 제정신이 아니야.
아.
우리는 충분히 릴스로 떡상할 수 있어.
잘 산 것 같아.
우리 정도 수위면.
아, 근데 분명히 뭐 하나 나올 거야.
아, 이 중에 이제
근데 내가 아까부터 봤는데 벌써 한 5개 나온 것 같아.
뭐해 누나?
아, 저 치킨무도 안 먹으면서 단무지를 왜 빼는
단무지 처먹기 싫어?
아, 단무지 안 먹어.
거야? 치킨무도 안 먹으면서.
단무지 안 먹어.
단무지 처먹기 싫으니.
누나 2차 못 간다 이제.
야.
이렇게 사진 찍어.
일단 손으로 해도 돼?
아니, 씨. 쫀디기까지 씌워놨어, 손에다가.
내가
저거 뭐야? 봐봐, 봐봐, 봐봐.
아니 그리고 그날 음식이 많이 남아가지고 가방에 음식도 사줬는데
야! 야! 아니, 오빠가 얘가
우리가 안주가 너무 많이 남은 거야.
야, 이거는 여기 한번 보여줘야 돼.
아침에
가방에 음식?
아니, 보여 잘.
아니 손에 쫀득이.
아, 가방에 음식도
가방의 음식은 뭐야?
가방에.
보여줘.
이건 누나한테 있어.
아니 우리가 배가 부르니까 안주를 많이 못
내가 찍어 보낸 거 있지 않나?
안 먹었어.
먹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도 가방에 안 묻으라고 휴지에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
내가 휴지 뽑아가지고 형 사주자.
뭐였어? 튀김?
튀김을 이렇게 치킨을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싸서.
치킨. 가져왔어, 그래서?
근데 얘가 가방이 작았어. 가방이 작아서 가방에 있는 걸 주머니에 넣어주고
맞아.
가방에도 있었어.
가방에 넣었다고.
그래서 언제 알았어?
그러니까
갔는데 이제 내가 왔잖아 집에. 내가 이제 마탱이 갔으니까 오빠가 이제 내 옷을 막 벗긴 거야. 그러고 이제 핸드폰 어디나 찾으려고 잠바 주머니에 넣었는데 이게 나오더래.
가방을
뭐가?
<laughs> 치킨이.
아, 치킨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 치킨은 왜 싸갖고 온 거야?
야, 그러면은 오빠 주려고 그렇게 해야지.
아. 와.
나오는데 이렇게 펼쳐져 있어.
아, 그래도 보존은 해주셨네.
아니 얼마나
그러고 이제
아, 얘가 챙겨온 줄 알고.
어이없었으면. 와.
그러고 이제 뭐 하다가 이제 내가 또 나가야 돼가지고 가방을 막 썼는데 또 뭐 이렇게 휴지뭉탱이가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뭐야?
가방을, 야, 그 가방 그때 본 거야? 나갈 때?
뭐야? 이러고 봤더니 또 치킨인 거야.
내가 치킨이 많이 남았었어 그때.
어.
그러고 오빠랑 그거 먹었어. 맛있더라.
아니, 이거 맛있어. 아니,
맛있더라.
아,
왜냐면 우리가 맛이
어.
여기는 뭐야?
없었으면 안 샀을 거야.
너무.
그래. 아니 맛있는데 형이랑 나랑 너무 배부른 거야.
맞아. 근데 이거 버리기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싸주자. <laughs> 그래서 내가
주말에 준코가 얼마나 비싸.
아니, 너네가 싸가.
아니, 존나 진지해.
아니 맛있어가지고 그래도 누나 안쓰러워가지고 노래도 못
아니, 우리는
얼마 못 먹었다면서.
부르고 얼마 못 먹었거든.
우린 먹었잖아.
우린 먹었는데.
낸 돈에 비해 받는 게 없잖아.
돈은 냈는데 노래도 안 불러.
어 그래. 그래서 우리가 싸준 거야.
이렇게 나를 챙긴다니까.
그러니까.
그래.
이러니까 오래 가는 거야.
그래.
그렇지.
우리가 뭐 괜히 오래 가?
그래.
솔직히 그때 그 자리에 냅두고 계산 안 하고 나갔으면.
아끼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럼.
그러니까 이 누나가 진짜 만취해서 나는 형이 그래도 같이 있어주겠지. 근데 그냥 엄청 빨리 달라고 하는 거야.
근데 너는 너무 싸가지가
와 그냥
난 기억이 없어.
없었어.
진짜 싹 가가지고 나는 형
없는 척이지.
근데 생각해봐봐. 옛날에 우리 대하단지에서 술 먹을 때도 수정이 만취해서 나한테 뛰어올 때 난 그때부터 집에 갔어. 왜냐면 수정이가 만취해서 뛴다?
와
그럼 집에 가야 된다는 생각이야. 그거를 왜냐면
진짜 저 누나 뛰어가지고 내가 잡았다니까.
어디가 뛰어서? 나는 못 봤어.
우리가 되게 지금 친하잖아?
응.
경찰서 가야 돼. 거기서 내가 안 피하면.
아, 나는 얘 만취한 거 못 봤어. 그렇게 언제?
아니야, 그때 봤어, 누나도.
나도 취했구나.
누나도 만취했어. 방콕이 weed가 그렇게 많아.
그거는 호기심에 그냥 해본 거지.
그래가지고 냄새가 너무 많이 나.
마리화나.
아.
야,
마리화나?
중국 여행에서 오토바이 탄다고?
중국에서 타서
사고로?
어디 타고 이렇게 가는 데가 있었나 봐.
중국인데 어떻게 삿포로야?
있었나 봐.
아
사고로.
사고.
내가 뭐 어떻게 삿포로니?
삿포로란 줄.
사고로를 삿포로로 외웠어.
아,
야, 이제
맛있겠다.
언니 좋았어.
갈 때까지 다 해봐.
취했다, 취했다.
좋았어, 좋았어.
취했다.
집에 가자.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집에 가자.
내가 아까 뭐라고 말했어, 왕규야.
손 이러면 안 되지.
사고로 죽었다고.
아, 뭐 개소리야, 이 새끼.
아니,
아니, 정신병자인가?
사고로.
어떡해.
몰라. 얘 진짜 이상한 애야.
방금 무슨 얘기했냐고.
아, 진짜?
응, 8년, 9년 막 이렇게 됐거든?
몰랐네?
방구는 샀어?
아니?
어?
그럴 것 같았어.
누나 그럼 밖에 나가가지고
그 얘기하는 게 밖에 나와가지고
아, 나는 좀 그런 거 좀 많이 해결하는 사람이야, 원래도.
갑자기 개구리잖아.
이거
저기 가가지고
재난 문자.
아니 그래도 혹시 몰라.
시흥시 재난 문자.
아, 야!
지진 났나요?
북한에서 온 오물풍선이 <laughs>
그러니까 나는
진짜?
터진 것 같습니다.
원래 그랬어. 옛날부터 상대방이 어떻든 나는 별로 개의치 않는 사람이야.
냄새가.
나는 그냥 내가 좋아하면 상대방이 어떻든 별로 상관없는 사람이야.
왜냐면 누나가 식성을 보면 알아.
왜?
발 못 먹지, 내장 못 먹지.
어, 어.
그 이미지에 약한 사람이야.
어, 그런가 봐.
어. 그래가지고 뭐야 왜 이렇게 생생내? 우리 다 비웠는데.
비웠어, 비웠어.
그래가지고
야, 안 비웠거든. 이 얘기한 거야, 이 얘기한 거야.
나 없을 때 짠했잖아. 나 없을 때 짠했잖아. 그러면 무효지.
이것 때문에 내가 나 먹었다고.
그럼 무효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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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릴스 포인트 나왔어.
아니, 아니.
야, 야 나왔다.
봤어? 언니 봤어? 언니 봤어?
릴스 포인트 나왔어.
뭐야,
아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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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안 해. 아무도.
아니, 표정이 존나 무서워.
알바가 진짜 역대급이었어.
근데 맞아. 근데 그 인연이 여기까지 온 거잖아.
그래, 요즘도
응, 맞아.
어.
생각난다니까.
맞아, 나도.
재밌었어.
응, 진짜 우리 잘 만난 것 같아.
응, 응.
맞는 사람들끼리.
웃겨? 웃어?
이 새끼 봐라, 현규야. 현규야? 이 약을 파.
야, 너.
빈잔을 약을
나도 이 형도 없어.
왜 저러는 거야?
파네?
형도 없잖아.
언니, 얘 투명 인간 줘야겠다.
어이없네.
예?
형이랑 나랑 뭐 아까 마시고 누나들이 안 마신 거야.
아, 지금 발 사이즈 나랑 똑같아.
진짜?
어, 내년에 이든이.
270이에요? <laughs> 아니야. 이들이 말 사이즈가 몇인데?
나 발 개작아! 이 새끼가 진짜.
누나
나 왕규 되게 무서워했잖아, 저때. 왕규가 나 존나 싫어해서.
나도.
진짜 가스라이팅 개오져.
지랄하지 마! 네가 나 존나 싫어했잖아!
와가지고 직급으로 눌러놓고
야, 지랄 내가
지금으로
나한테 커피에 커짜도 모르면 나대지 마세요.
언제! 내가?
호주에서 배워.
어. 호주에서는 이렇게 안 했는데 아 망고는 이렇게 하나 보다.
그거는 솔직히 맞긴 맞아.
진짜 나한테 진짜 텃세 개부렸다니까.
맞아, 맞아.
마음만 먹으면 뭐.
근데 나는 알지?
마음만 먹으면 돼.
나 T로 바뀌었어.
에?
야, 얘 진짜 싹티야,
나 싹 T로 바뀌었어.
자이언티 아니고?
행복하다.
뭐라고?
행복하지?
야, 이걸 받아주네?
수정아, 수정아.
착하지?
이걸 받아주네?
아니 근데 수정아, 거기서 그렇게 쓰레기 표정을 지을 것밖에 없잖아.
착하지?
여기서
너 MBTI 뭐야?
야?
ENFJ.
EN, 너 F야?
F예요.
그냥 오지게 F야.
넌 T잖아. 너 존나 T잖아. 너 개싹?
ESFJ. 하나 달라.
같이 울잖아.
SF. SL.
셋이서 막 우리 키를 잰다 이 얘기했잖아. 근데 있잖아.
누나 그 후카시 때문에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랬어.
똑같이 존나 나 이제 막.
이만큼, 이만큼.
아니 줄자를 가져와.
아, 근데 야, 근데 들어봐.
뭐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
아니, 들어.
제발 제발
야,
오빠 땡겨서 고정시켜 일단.
제발.
야.
162?
이, 이.
이게 162다.
아니 이미
아씨.
고정했어, 고정했어?
커.
지금 162야.
야, 안 되는데?
고정했어.
안 된다고.
줄다가 이상해!
2라고 152라고.
야,
아니.
잠깐.
바닥에 딱대, 딱대.
아니야, 내가
밟아, 언니 밟아.
야!
언니 밟아, 밟아.
왜 162?
아니, 원래 언니 이거
아, 내가 됐어, 내가 됐어.
됐어.
뒤꿈치로 밟아야 돼.
뒤꿈치로 대라고. 뒤로, 아니 뒤로
뒤꿈치로
뒤로, 뒤로, 뒤로,
돌아.
밟아야 돼.
뒤로.
이거 밟아.
뒤로 돌아.
야, 못 빨개.
이걸 밟아.
야, 157이야.
뒤집어봐, 뒤집어, 뒤집어봐.
아유,
뒤집어봐. 뒤집어봐.
안.
뭘 뒤집어.
잠깐만.
157인데.
열받네. 내가 제일, 알지?
아,
내가 제일.
가장.
뭐야?
봐라, 10시인데 어딜 가.
이제 가야지.
청소 이모가 언제 오는데?
내일 오실 거야, 내일.
그,
쩐다.
오늘은 안 오실 것 같아.
내일 오신대.
로보락 정신 차려!
일하다 보니까 좀 알아듣더라고.
이러고 수정이 지금 기억이 마지막?
어, 진짜?
그리고 이제 내일 눈 뜨고.
우리 스트레이트 한번 칠까 또?
응.
재밌지? 너 재밌지? 좀 쉬워, 1번.
존나 아까 기억 잃었어. 나 화장실 청소할 때부터 알았어.
너 화장실 청소하고 왔어?
<laughs> 갑자기
그 정도는 아니야. 찍지 말고!
어이가 없네. 뭘 도와달라는 거야?
아니, 나 몰랐으니까.
귀여워.
어디? <laughs> 아니 어디 있나?
아, 나 이런 거 좋아. 어떤 여기다. 하나.
이거 뒤집어, 어떻게 뒤집어?
그거 거의 그 오른쪽 아래 버튼 눌러 화면에.
야, 잘 꽂지 않았어? 야, 잘 꽂지 않았어? 이 정도면?